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대통령 취임식이어서가 아니고 마틴 루터 킹 기념일이어서 미국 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비트코인 관련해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비트코인 말씀드릴 때 이 파동이 다 여기서 마감이 되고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이 다 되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렇게 마감을 하고 보니까 현재 파동이 여기 터미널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터미널이 길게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터미널이 에이비씨 또 에이비씨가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이 전체가 에이비씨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가 W, X, Y, X, Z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만약에 더블유, X, Y면 더블유, X, Y는 A파가 될 가능성이 그리 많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게 에이비씨로 카운팅이 되면 이게 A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A파, B파, C파, D파, 더블유, X, Y로 내려가죠. 그러면 E파로 마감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서 전고점 돌파하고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동을 마감 안 했을 가능성이 있느냐를 봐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현재 여기서 이제 마감을 했다고 보고 여기서 숏 포지션 들어가신 분들이 있을 텐데 숏 포지션 들어갔을 때 다시 고갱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러면 A, B, C, D, E로 맞췄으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W, X, Y, X, Z로 여기까지가 A, B, C, D, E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W, X, Y, X, Z로 여기까지가 A인지 아니면 여기까지가 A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 현재는 없습니다. 현재는 알, 알 수는 없고요. A, B, C, D, E로 맞췄을 가능성을 놓고 일단은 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익절하실 분들 다 익절하셨을 거고 그 다음에 숏 포지션 들어가신 분들 들어가셨을 거예요. 그러면 숏 포지션 들어가신 분들이 언제 위기를 느껴야 되느냐? 현재 여기가 더블유 엑스 와이, 여기가 A, B, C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A, B, C까지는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D 파동이 되는 파동이 내려오면 조심해야죠. D 파동이 되면 여기서 잡았던 숏 포지션은 풀어야 됩니다. 밑에서. 그럼 이 파동이 D 파동이 되는 조건은 뭔데? B, C, D 조건은 똑같지 않습니까? A, B, C나 더블유 엑스 와이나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파동을 봐야 되는데요. 이 파동이 D파가 되면 위에서 잡은 숏 포지션은 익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에 대비를 해야 돼요. 그럼 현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거 보시면 일단 내려온 거는 제가 더블유엑스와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에이비씨 더블유엑스와이고 내려올 때 여기까지 에이비씨 한번 길게 A, 여기 A, B, C, D, E로 하나 마감하고 또 A, B, C, D, E로 두 번 마감해서 터미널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엑스와이로 마감을 한 거예요. 굉장히 급하게 마감을 했죠. 그리고 급하게 고갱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뭘까? 고갱을 했는데 이렇게 급하게 했어요. 쭉쭉쭉 그냥 올려버렸습니다. 그러면 현재 갖고 있던 포지션을 분산을 적절히 다 했을까?
안 했을까? 분산을 하기 위해서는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거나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고경하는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건 아직 모르겠고 여기서 마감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을 배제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시나리오 일 번은 여기서 마감한 거죠. 근데 시나리오 이 번이 여기서 마감한 게 아니고 이게 C파가 되는 경우인 겁니다. 그러면 내려오는 파동이 D파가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현재 내려오는 파동이 D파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지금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내려온 파동이 A파, B파, W, X, Y, A, B, C로 올렸죠. 여기까지가 B파. 그 다음에 C파가 A, B, C로 내렸는데 여기 저점을 못 내렸어요. 그래서 C파가 W, X, Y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여기가 C파로 보여요. 그 다음에 D파가 W, X, Y로 여기까지 D파. 그 다음에 E파가 A, B, C, D, E, A, B, C 해서 E파가 내려온 걸로 보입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E파죠. 삼각형인 거죠. A, B, C, D, E 다 이제 분석이 됐으니까 여기까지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이면 플랫이나 지그재그의 A파로는 쓰일 수 없습니다. 삼각형은 삼각형의 A파로 쓰일 수 있죠. 그 다음에 W로 쓰일 수 있죠. 더블유엑스와이가 나오면 이 파동은 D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동이 지금 삼각형이잖아요. 삼각형인데 W, X, Y, X, Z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W하고 더블유엑스와이가 되면 되는데 그게 더블유엑스와이가 안 돼요. 여기도 더블유엑스와이고 여기도 더블유엑스와이이기 때문에 어느 한 군데만 X로 쓸 수 있고 둘 다 X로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삼각형으로밖에 카운팅이 안 됩니다. 그러면 삼각형의 A파가 되거나 아니면 W파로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W가 되고 X가 되고 Y가 나오면 이 파동은 D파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삼각형의 A파로 쓰이면 쓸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B파가 나오고 C파가 나오면 이게 더블유엑스와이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A파, B파, C파가 되면 이게 삼각형의 에이비씨인 건지 아니면 삼각형의 D파를 구성하는 더블유엑스와이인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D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올라가다가 파동이 터미널이 나오면 어떻게 되는데, 터미널이 나오면 삼각형이 마무리가 안 된 겁니다. 여기 A, 여기까지가 A, B, C, D 하고 E가 더블유엑스와이잖아요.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온 E파가 이게 A, B, C, D, E, 더블유엑스와이도 되고 더블유엑스와이도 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E파가 삼각형도 되고 E파가 더블유엑스와이도 되는, 그러니까 연장 플랫이 들어가 있는 더블유엑스와이는 삼각형도 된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여기 있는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가 되고 그게 A가 되고 B가 되고 C가 되면 이 터미널, 이 포함되어 있는 파동이 그 다음 파동까지 포함해서 삼각형의 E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에이비씨로 바뀔 수는 없느냐? 앞에 있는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나 더블유엑스와이씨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바뀌지는 못해요. 이게 X가 되거나 이게 X가 되는 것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 파동은 삼각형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블유엑스와이로 됐을 때 그 파동이 D파가 되는 건지 아니면 삼각형의 C파가 되는 건지 여전히 알 수는 없지만 가능성은 생긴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시나리오 일 번은 여기서 지금 마감한 겁니다. 마감한 거고 시나리오 이 번은 마감하지 않았을 가능성을 보는 건데 내려오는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의 파동이 현재는 아닙니다. 앞만 파동을 카운팅을 해도 제가 밥 먹고 돌아서면 보고 물 마시고 돌아서면 보고 하고 있는데 파동이 안 보입니다. 앞만 봐도 안 보여요. 여기 위에도 터미널이 없고 상위 터미널이 필요하거든요. 만약에 이게 D파가 되려면 깔끔하게 상위 터미널이 필요한데 얘도 내려오다가 말았고 위에도 여기도 터미널을 못 만들었고 어디에도 없어요. 제가 못 찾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거는 삼각형이다. 만약에 얘가 터미널로 에이비씨 터미널로 자리를 잡으면 그때는 삼각형의 D파일 가능성과 삼각형의 내려오는 삼각형의 에이비씨로 내려올 가능성도 같이 봐야 됩니다. 정해진 건 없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여기서 파동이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시나리오 일 번입니다. 지금 확인하는 거는 시나리오 이 번은 이 파동이 C파고 D파가 내려올 가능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D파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거일 수도 있고 또 C파, A, B, C파의 가능성을 확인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더블유엑스와이가 나오면 그렇게 되면 D파의 가능성도 확인하는 거고 C파의 가능성도 동시에 확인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시나리오 이 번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가는 파동을 확인하는 거는 아닙니다. 그 점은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현재 파동이 하나가 터미널을 찾았는데 이게 C파가 아니에요. 에이비씨가 아니고 더블유엑스와이입니다. 더블유엑스와이는 다른 파동이죠. 여기서 이 전체가 더블유엑스와이가 아니고 얘가 더블유엑스와이가 되면 여기까지가 A, B, C가 되는 파동이 됩니다. 그래 되면은 이 파동이 내려오는 파동이 C 파동이라는 게 확인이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가 에이비씨면 더블유엑스와이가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W, 그 다음에 X, Y, 에이비씨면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못 찾았어요. 아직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온 파동이 계속 내려가면 내려가서 만들어지면 A, B, C, D, E로 내려가는 파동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그거는 여전히 삼각형의 진행이고요. 삼각형의 진행 다음에 다시 에이비씨가 나올 수도 있지만 현재 찾은 파동은 이 삼각형에 연장되는 A파, B파, C파로 보여지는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으로 현재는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게 W, X, Y, X, X파가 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Z로 올렸다가 그때 에이비씨를 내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 단정은 짓지 마시고 현재 파동의 진행이 이 파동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다음 파동 카운팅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